그 1C0부터 6C5까지 싹 다 더할 건데 이거를 진짜 계산해서 1, 2, 3, 4, 5를 맞춰보면 정말 찐 따지. 그러지 말라는 거지 얘들아. N- 그러니까 정 안 붙여도 얘들아 계속 써야 돼. 우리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자, 공식 불러봐 얘들아. N-1C R-1 더하기 N-1C R 은 NC R. 대충 버벅거리는 것 같지만 아무튼 이렇게 공식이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이 공식 갖다가 너희가 이제 넣어줘야지 되는 건데, 자, 봐봐. 너희가 1C0이 몇이야? 1C0이 1이잖아. 근데 니네가 얘들아 봐봐. 여기가 n 빼기 1이면 여기도 몇으로 맞춰줘야 돼. n 빼기 1 n 값을 맞춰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1C0이지만 2C0도 몇이니까 2C0도 몇이야? 1이지. 1C0도 1이지. 그래서 1C0을 우리가 얘를 2C0으로 고쳐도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없게 되는 거야. 괜찮냐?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2C0에다 2C1 더하게 되면 이거 두 개 더한 게 몇이 되니 얘들아? 3C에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얘들아? 3C에 1. 이 말 이해돼 얘들아? 3C1. 그 다음에 너희가 3C1에다가 3C2를 더하면 몇 되는 거야? 4C2가 되는 거지. 4C2. 두 개 더한 게 몇 되는 거야 얘들아? 4C에 2가 되는 거. 괜찮아? 계속 넣어봐야 돼 얘들아. 이게 넣어봐야 늘어. 근데 좀 규칙은 있지. 내 앞에 4C3 앞에 누가 생겼어? 4C2가 생겼잖아. 이게 만약에 시장이 한 20개라고 생각해봐. 20번 할 순 없잖아. 그럼 너희가 이렇게 봐서 야 6C5 앞에 누가 생겼겠냐? 6C5 앞에 6C4가 생기지 않았겠냐? 이 말 이해돼? 그래서 마지막에 얘들아 6C4에다가 몇이 더해지는 거야? 6C5가 이렇게 더해질 수가 있겠구나. 그럼 몇이면? 7C5니까 뭐 7C5든 7C2든 똑같잖아. 답은 몇 번 되는 거야? 그래서 깨알같이 바꿔놨네? 4번이 되는 거지. 7C5가 7C2랑 어떠니까? 같으니까. 이 말 이해되겠지? 근데 이거는 하키스틱으로 바로 보긴 힘들잖아. 삼각형이 좀 그려져 있어야 너희가 막대기 부분과 공 때리는 부분이 같다라고 풀 거지. 그려져 있지도 않기 때문에 너희가 이렇게 풀어주는 게 제일 무난한 풀이가 되는 거야. 요거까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숙제는 여기 요 유형까지, 요거까지.